패션과였어요. 그래서 이제 과감하게 하는 거죠. 천 문제 생기면 다시 사면 되고, 그러니까 이렇게 두려움이 없는 거죠. <laughs> 망해도 두려움이 없어요.
만들어 봤으니까.
네. 네, 좀 이렇게 짝.
대학교에서 패션 디자인을 전공했던 그녀. 지금도 이렇게 종종 직접 옷을 만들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여기가
집에 도착하자마자 옷 만들 준비를 합니다.
짠, 꼬리. <laughs> 뼈뼈으로 <laughs> 재단한 꼬리.
그녀가 리폼할 의상은 바로 인어복. 인어복은 모노핀을 넣어서 입어야 하기 때문에 사이즈를 잘 맞춰서 재단해야 한다고 합니다.
여유가 있... 네네. 자기가 재단 가위 비싼 거. 고등학교 때 산 거.
재단 가위에 이어 등장한 것은 바로 손때 가득 묻은 재봉틀.
어, 좀 오래됐어요, 이거. 최소 삼십 년 됐을걸요. 이거 엄마가 줬었어요. 물, 네.
엄마가? 엄마가 쓰시는 거예요?
네, 엄마한테 물려받았어요. 순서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림이네. 엄마!
뭐,
엄마, 나 이거 지금 미싱하고 있거든?
어,
근데 왜 안 박히네?
안 바뀐다고?
어. 뭐가 문제지?
왜 안 바뀌는데?
몰라.
내가 그때 안 돼가지고 우리 손도 손 쓰자고 그랬다. 이거 안 돼가 안 바뀌갖고. 그러면 딱딱한 천 한번 박아봐라.
딱딱한 천.
어, 어.
알았다. 제발. 아, 망했다. 아. <laughs> 나 이거 망하면 편집해주세요. <laughs> 만들어서 가져올게.
엄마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여전히 실이 박히지 않는 상황. 이리저리 만져봐도 원인을 찾지 못하는데요. 오늘 안에 해결할 수 있을까요?
뭐가 문제일까? 나 바보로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진짜 하고 만다, 진짜.
하하, 여기서 포기할 그녀가 아니죠. 송미 씨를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만든 건 바로 이런 성격 덕분인데요. 마지막으로 심기일전하고 한 번 더 실을 끼워보는 그녀. 과연 이번엔 성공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그 순간
우와, 된다! 우와, 된다! Yes, 된다! 예! 예!
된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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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아, 정말.
뭐가 바뀐 거예요?
아, 이 바늘이 잘못 꽂혀 있었던가 봐요.
어, 바늘이.
네, 내 잘못은 아니고 바늘 문제. <laughs>
바늘이 제자리를 찾고 이제 속력을 내서 본격적으로 지느러미를 만들어 보는데요. 꼭 완성시키겠다는 그녀의 열정은 늦은 밤까지 계속 이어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제작진을 보자마자 밤늦게까지 리폼한 의상을 자랑하는 그녀.
근데
아유,
수중 모델 의상은 보기에 과할 정도로 화려해야 물속에서 더 예쁘게 표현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직접 의상을 만들거나 리폼하는 이유가 있다고 하죠.
힘들지만 재밌다.
재밌다.
뿌듯하다.
음,
일반 손님 많은 수영장에서는 연습하기가 힘들고요.
음, 아, 테스트 해보기가.
예, 예, 힘들고 이제 조용한데 좀 아는데 조금 아는 곳에 좀 양해를 구해가지고 연습을 해볼 예정이에요.
음, 음,
팔찌를 만들까 싶기도 하고.
음, 음.
그날 오후 고생해서 리폼한 의상을 물속에서 직접 테스트해볼 시간. 선이고온 송미 씨한테 찰떡같이 잘 어울리는 의상인데요. 이대로 끝이 아닙니다. 인어복을 입을 때는 꼭 거쳐야 하는 과정이 있다고 합니다.
아, 그 반짝거리는 거 넣어야, 넣어야 돼.
아, 양말 벗는 거예요?
아니 아니요, 이게 핀을 붙어있는 발 놓는 곳인데, 저, 아, 갑자기 이거 내 거 아닌가?
네. 아, 아, 아.
아, 잘못 가져왔나? 아, 발이 안 들어가. 아.
인어꼬리 모양의 모노핀을 의상 안에 넣어 착용해야 비로소 완성이라고 하는데요. 다행히 모노핀을 착용하는 데 성공한 송미 씨.
이게 이뻐요, 이거. 반짝반짝거리는. 스팽글도 이쁘고 옆 끝에 지느러미 있죠? 하늘거리는 거.
네.
어, 그런 게 물속에서 이쁜 것 같아. 그런 천을 좋아해. 홀로그램 천.
어.
이렇게 의상을 물속에서 직접 테스트해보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물속에서는 예쁘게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보이는 것보다 의상이 무겁진 않은지 견고한지 확인하는 작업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옷에서 플라스틱이나 장식물이 떨어지지 않는지 확인한다고 합니다. 바다에서 촬영할 때도 있다 보니 장식물이 떨어지면 해양 생태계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촬영 전 반드시 확인하는 것이 송미 씨의 철칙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테스트해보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꼼꼼하게 다시 보완한다고 하는데요. 이번 의상은 몇 점인가요, 송미 씨?
옷은 한 팔십오 점? <laughs>
나름 만족스러운 테스트. 물로 시작해 물로 끝나는 그녀의 하루가 지나갑니다. 다음 날 아침 아홉 시가 채 되지 않은 이른 시간부터 바쁘게 어디론가 이동하는 송미 씨. 매일 물과 함께하는 그녀는 자신만의 장점을 살려 특별히 하고 있는 게 있다고 하는데요. 집에서 지하철로 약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한 이곳. 과연 어디를 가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하고
이곳은 송미 씨의 직장인데요.
보이시나요? 보이세요?
아, 네네.
네. 제가 신상 제안했던 것 중에서 말씀드리자면 제가 좀 추가를 했거든요. 다이버들이 다 햇볕 때문에 시커멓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이제 어두운 피부톤을 가지신 저 같은 분들. <laughs>
삭스를 세트로 좀 착용하고 싶은 경향이 있으신가요?
경향이 있죠, 아무래도. 네, 왜냐면은 여기 다리는 원단이 없기 때문에 수온에 따라 다르겠지만 좀 추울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좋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네, 삭스도 좋고. 활동할 때 민망하지 않고.
수중에서의 경험을 토대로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여기는 웬만하면 일자리를 도톰하게 여기를 좀 얇게 해서 여기가 예, 입었을 때 울지 않게.
경향을 알아야 저희가 디자인에 또 참고가 가능하고, 예, 디자인할 때 참고가 많이 되고.
하실 때. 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슈트가 착용했을 때 부력이 얼마나 생기는지도 예. 직접 착용해 보시고 저희한테 피드백을 많이 주시는 편이죠. 그렇죠. 네.
그 대신 삭스를 신으면
수중 모델을 하면서도 직장 생활을 병행하는 그녀.
예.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물 빠짐 헤어밴드 시스템이 목 쪽에 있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마음 같아서 맨날 물에 들어가고 싶죠. <laughs> 맨날 들어가고 싶은데 근데 그런 기회가 많지 않다 보니까 제가 직장 생활을 지금 이 회사 들어온 지가 작년 팔월에 들어갔으니까 네, 회사 생활 처음에는 되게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자유로운 영혼이었다 보니까. 근데 하다 보니까 그 속에서 재미를 찾았고 또 고압산소 치료가 잠수병이랑 연관이 되다 보니까 물이랑 또 연관이 되잖아요. 그래서 또 그걸로 또 나름 재밌게 다니려고 하고요. 또 그 안에서 전문성을 또 찾으려고 하고.
고압산소 치료기는 고기압 상태에서 고농도 산소를 흡입할 수 있도록 돕는 의료기기입니다.
어, 여기 산소 마스크고 이게 빕스 튜브예요. 그래서
수중 모델로 오래 일해온 송미 씨는 잠수병을 치료하는 고압산소 치료기를 접하고 지난해 기계를 운영할 수 있는 오퍼레이터 자격증을 취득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뭐든지 열정적으로 해내는 그녀답습니다.
핸드폰, 배터리, 차키, 손목시계
주로 병원에서 많이 쓰이다 보니 의료진들에게 기계 조작법 등을 교육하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가둡니다. <laughs> 압력 천천히 올리겠습니다. Equalizing 해주세요. 빨간색이 요거 파란 선 따라서 이렇게 가요. 네. 네, 만약에 뭐 문제가 있거나 압력을 내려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조명 꺼드리겠습니다.
물을 사랑하는 성미 씨, 물과 관련된 일이라면 전부 배워서 마스터하고 싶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뭐 모델만 잘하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조금 더 자격이 있고 지식이 있으면은 제가 또 다른 물에 관련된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고생하셨습니다. 잘하시네요. 괜찮으세요?
아무래도 저 장비 자체가 고압 환경을 다루다 보니까 음. 그걸 이제 컨트롤을 잘하려면 아무나 할 수는 없죠. 제일 경험 많고 제일 잘할 겁니다. 컨트롤하고 뭐.
근데 이 일을 하면서도 약간 뭐 모델로서 강사로서 약간의 약간 자부심은 있는, 생기는 것 같아요. 다 물 관련이니까요. <laughs> 아무도 못, 아무나 못 하거든요.